여러분 안녕. <laughs> 여러분 안녕. 이경단입니다. 너 인사해줘.
없다.
안녕. 우리 지금 미, 미백하고 나오는 길이에요. 치아 미백. <laughs> 치아 미백했는데 <laughs> 누나가 비빔냉면 먹는, 먹는다고 해가지고 이제 <laughs>
비빔냉면 왜 안 되나요? <laughs> 갈비만두 되는데.
우리 이거 했던 얘기 지금 또 하는 거야. 아, 그러면 또 재미가 없기 때문에 다른 이야기를 해야겠어.
아, 웃겨. 어.
이가 많이 하얘졌어.
진짜 하얘졌어. 근데 이에 구멍도 같이 났어.
여기가 되게 저렴하고 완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누나 우리 가야 될 건데 <laughs> 서로 지금 이 서로 이 보기에 빠져가지고.
이게 보게 된다니까?
그래 여러분 밝은 미소를 찾으세요. 내 여기 뭐 협찬 받고 이런 거 절대 아니고 그리고 협찬도 안 들어와. <laughs>
속상해.
야, 왜냐면 내가 진짜 칼같이 거절하기 때문에.
나 웃긴 얘기 있어, 하나.
뭐? 뭐? 나 오늘 이 웃어봐.
이거, 이거 한 번에 두 번 했잖아, 우리가.
어? 어.
그러니까 한 번 하고 또 했잖아, 미백을.
음. 음, 음, 음.
근데 한 번 했는데 내가 너무 화장실이 가고 싶은 거야.
음,
<laughs> 근데 여기다 이걸 다 발라놨기 때문에 이거를 <laughs> 뺄 수가 없대.
음. 음.
그 나 개구기 끼고 화장실
<laughs> 미쳤다.
아니 내가 이거 이거 하, 한 번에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한 번에 해야 된대.
어. <laughs> 어.
그래서 뺄 수가 없대. 그래서 아 예. 그리고 참으려고 했다. 근데 갑자기 그 사람이 왜요? 화장실 가고 싶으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laughs> 개고기 낀 상태로?
했더니 아 갔다 오래. 그래서 자기가 이거, 이거 다 치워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개고기 끼고 갔다 온 박씨. 아니, 너, 근데 너무 내가 민망한데 지금?
왜?
그 개고기 끼고 화장실 갔다 오는 그 자체가.
<laughs> 이러고 갔어.
<laughs> 아 진짜.
근데 다 봤을 거야.
아 그럼.
어. 아, 나, 내가 너무 웃긴 거야. <laughs> 화장실에서 겁나 웃었잖아. 거울 보면서. 아, 그 이십 분을 못 참아가지고.
아 그래서 나는 일주일 동안 커피랑 안 마실 거야.
아, 웃겨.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 커피 안 마셔도 돼.
너 오늘 두부조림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laughs> 미주리에서 두부조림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나 치, 칫솔 가지고 갈게. <laughs> 나 칫솔 가지고 와.
<laughs> 두부조림 무조건 먹어야겠구나.
아, 오늘 두부조림 포인트인데 저 그냥 먹고 먹고 두부 하- 한 조각씩 먹고 <laughs> 칫솔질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빨간색 음식 뭐 커피 들어 커피 뭐 녹차 이런 거 안 되는데요.
그, 그 주인이 맛이 없으신가요? 막 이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근데 치아 미백 했는데 생각보다 안 시려요. 안 시리고 완전 괜찮았어.
어, 괜찮았어. 어.
음, 엘에이 오늘 사십사 도라는데 큰일이야.
어제 날씨 진짜 좋았는데, 저녁에.
그래, 어제 밤에 좋았어.
오, 나 진짜 어제 술 한잔 하고 싶었어.
나 어제 물 사러 잠깐 나왔잖아.
어, <laughs>
<laughs> 집구석에 계속 막 그 전날 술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길게거리다가 진짜 술을 작작 마셔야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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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이제 바르다 김선생 골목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다음 골목인 것 같아.
저희 현재 위치는 압구정이고요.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일단
응. 안녕.
YouTube를 끊겠습니다. 안녕. 안녕. 인생은 육십부터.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세요.